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육일 주일 오후 성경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개역개정이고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고요. 네, 오늘 아침에 나가보니 비가 잠깐 내렸, 내렸는데요. 네, 다행히도 금방 그쳤네요. 네, 반면 경기 동부와 강원 산간 등에는 예, 많은 양의 눈이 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 최신 기상정보 잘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예, 내일은 꽃샘추위가 다시 기승을 부린다고 하는데요. 예, 이 점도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오락가락하는 이 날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네, 예, 오늘이 사순절 둘째 주일입니다. 예, 사순절 잘 보내고 계시죠? 예, 예, 사순, 예, 부, 좀, 예, 사순절을 잘 보내셔서 부활을 잘 맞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제가 예, 성경 말씀을 읽다가 예, 발음이 발음이나 잘못 읽는 등의 실수가 있을 수도 있, 있네, 있는데요. 예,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장애가 있는 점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도 성경 말씀을 전해드리기 위해, 위하여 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경, 격려를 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꽃샘추위에 각별한 유의를 하시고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릴게요. 네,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남, 남장원이고요. 삼월 십육일 주일 오후 개역개정 성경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